이번 시간에는 밥 반찬으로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콩나물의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피부 미용. 콩나물은 사과의 3배에 달하는 비타민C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의 피부 침착을 방지하며 보습력 및 피부 미백 효과가 뛰어나 깨끗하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숙취 해소. 술을 먹으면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생겨 숙취의 원인이 되는데요. 콩나물 뿌리에 풍부하게 함유된 아스파라긴 성분은 아세트알데히드를 빠르게 분해하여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된 메티오닌과 사포닌 성분이 간을 보호하고 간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변비 개선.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장내 유해물질을 배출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숙변 제거 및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면역력 향상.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, 비타민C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감기 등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바이러스로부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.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우울증 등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골밀도를 강화해주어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여섯 번째, 치매 예방. 콩나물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뇌의 노화를 촉진하는 괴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뇌기능의 퇴화를 막아 기억력 향상 및 인지능력을 향상하며 치매 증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일곱 번째, 심혈관 질환 예방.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 성분이 체내 노폐물과 나트륨을 분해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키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류 개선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덟 번째, 해열작용. 콩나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진액이 체내의 수분을 원활하게 공급해주고 감기 증상 등으로 열이 올랐을 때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
아홉 번째, 빈혈 예방. 콩나물에 함유된 철분과 엽산 성분이 헤모글로빈의 생성을 촉진하고 혈액의 산소 공급을 원활히 하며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여 빈혈 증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열 번째, 다이어트. 콩나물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하며 지방의 축적을 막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주의사항. 콩나물은 찬 성질의 식품이므로 평소 몸이 냉한 체질은 과다 섭취에 주의해주세요. 지금까지 콩나물의 효능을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